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명상 프로젝트 36일째입니다. 어제도 안 올라갔죠? 엄밀히 따지면 또 35일, 36일 통합본인 셈이죠. 요새 통합본이 많죠? 사실 어제 일어났는데 어제도 아침에 다른 글을 쓰다가 좀 미뤄졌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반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앞으로 이렇게 통합본을 많이 하진 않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너무 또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사죄의 말씀드리겠고, 제가 아침 시간을 놓치게 지금도 지금 36일째인데 저녁 9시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침 시간에 유튜브를 확실히 안 찍으면 저녁에 촬영하는 게 잊어버리기도 하고 회식이 잡히기도 하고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실은 어제는 아침엔 제대로 일어났는데 저녁에 와서 찍으려고 했었는데 저녁에 갑자기 번개 회식이 잡힌 거예요. 그래서 못했죠. 그리고 오늘 36일째, 그러니까 어제 오늘 아침에는 <laughs> 숙취 때문에 못했고, 명상은 했어요. 운동은 못했는데 명상은 20분 했는데 거의 졸도하듯이 했습니다. 무튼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왔고, 사실 유튜브를 계속해서 제가 delay를 시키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출근 시간을 약간 늦춘다 손 치더라도 유튜브를 찍어놓고 나중에 로딩을 좀 늦게 하는 한이 있더라도 10분, 제가 딱 거의 10분 찍지 않습니까? 10분은 찍어놓고 출근을 하자. 숙취가 심해도 10분을 찍자라는 이제 원칙을 되도록이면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통합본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원칙을 세워놔야지 지킬 것 같아서 무려 2분간 설명을 드렸고, 36일째인데 사실은 오늘 저보다 어떻게 보면 유튜브 선배 님하고 저 입사 동기인데, 입사 친구 이 친구도 회사 다니는데 유튜브를 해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너 어떻게 잘 되고 있어? 하니까 자기는 이제 다 접었고, 이미 저의 이 생활을 얘는 1년 전에 이미 겪어본 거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실패로부터 배워서 학습을 한 거죠. 셀프 학습을 해서 나는 이렇게 해볼 거야. 특히 아이덴티티, 자기 정체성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PPT 영상, PPT로 만드는 거 1분 20초짜리를 하나, 그걸 하느라고 오늘 아침에 제가 영상을 못 만들었네요. 이걸로 가름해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왜냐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앞에 이렇게 손 말고, 손 변화 말고는 앞에 변화도 없는 영상들을 자막도 없어. 사람들은 좋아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좀 이상한 경험을 어제 했어요. 이상한 경험이라면 좀 너무 이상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블로그도 같이 하거든요. 블로그도 같이 하는데 블로그는 한지 9월 말부터 했으니까 10월 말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죠. 한 달 반 정도 되는데 조회수가 진짜 아무도 찾지 않는 블로그였어요. 네이버 블로그는 좀 오래됐고 거기는 뭐 고정적으로 최소 10명은 들어와요. <laughs> 하도 쌓인 내용이 많아서 그냥 내버려둬도. 근데 약간 그 티스토리 블로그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까 그 티스토리 블로그를 9월 말에 시작했는데 너무 사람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폭망하겠네. 이제 유튜브처럼 애드센스에 뭐 신청을 해가지고 그 광고 수익으로 돈을 받는 구조인 거죠. 구조는 똑같아요. 근데 이건 구독 뭐 조회수가 빵이니까 이건 혼자 놀이터다. 그래서 진짜 어느 순간 내려놓고 그냥 독서 리뷰나 올리자. 그래서 글이나 꾸준히 올리자. 그냥 나의 그 디지털 노트? 비슷하게 다 하자라고 했었는데, 제가 독서 리뷰만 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저 영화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영화 리뷰도 뭐 최근에 엄청 인상 깊게 봤던 게 별로 없어서 조커 하나 올렸고, 그 다음에 에이드 아스트라, 그거는 걔 이름 뭐죠? 이름 생각 안 나네. 그 에드 아스트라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그건 네이버 블로그에 올렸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날씨의 아이라고 신카이 마코토라고 아나요? 너의 이름으로 되게 유명한 그 작가가 최신작을 내서 엄청 기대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카톡에 디데이를 다 카운팅하면서 10일, 뭐 9일 이렇게 하면서 되게 손꼽아 기다렸던 작품인데, 그거를 제가 올렸죠. 그거를 보자마자 리뷰를 올렸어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래도 제 통계치 잘 안 보기 시작했거든요. 워낙 그 조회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한 뭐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데, 우연찮게 어제, 그러니까 일요일날, 토요일날 글을 올려놓고 일요일날 들어갔는데, 조회수가 40인 거예요. 조회수 통계를 보니까 날씨아이 그거 올려놓은 거예요. 뭐지? 야, 신기하다 라고 하면서 그냥 이게 40까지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했는데, 어제죠. 월요일날. 어제는 103 찍었습니다. 103. 야, 이거 네이버 블로그 저 많이 했었는데, 그러니까 시의성은 인정해요. 네이버 블로그도 제가 영화 리뷰하면 그때는 조회수가 특히 주말 같은 경우에 사람들 많이 찾아보잖아요. 영화 보러도 많이 가고 미리 검색해 보는 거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로 탑 찍어본 게 거의 70 정말 우연찮게 이거는 초창기 네이버 시작하자마자 초창기 때 160. 근데 그건 이유를 정말 아직도 분석 못 하겠어요. 왜? 그리고 야 이거 맨날 잘하면 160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파워블로그 분들이 들으면 되게 우스겠지만 저는 이제 자전거 블로그라 그러는데 저 입장에서는 일단 30, 40 가는 게 대단한 수치예요. 그 정도 못 가요. 저는 정보성 소스를 올려놓지는 않거든요. 뭐 어디 서현역, 그러니까 CGV 찾아가는 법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런 걸로 차별화를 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저는 꾸준하게 약간 외골이라서 저의 길을 가겠다, my way를 가겠다 그런 주의라서 그랬었는데 뭐 야 나시아이를 딱 올려놨는데 103까지 찍으니까 와 되게 섬뜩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서 나시아이하고 블로그에서 딱 차보면 제가 어제는 top에 있었어요. 지금은 순위권이 한 6번째, 7번째 내려왔는데 이게 이제 굳이 제가 그 로직을 분석해보면 알고리즘 분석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계속 top을 해줬는데 댓글이 없고 공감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100명이 들어왔는데 댓글 하나도 안 달았어요. 그래서 내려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top을 해줬는데 지속적으로 더 좋아요 라든지 댓글 달리고 그랬으면은 오늘도 1등 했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30까지는 갔어요. 그러니까 야 이게 한번 노출되기 시작하니까 엄청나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똑같이 과거에 제가 봤어요. 네이버에 과거에 똑같이 조커나 영화 리뷰를 했는데 왜 100까지 못 갔을까라는 분석을 해보니까 조커나 예를 들어서 인피니트 워 이런 거는 너무나 수많은 사람들이 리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차별성이 없는 거죠. 아무리 최신 따끈따끈한 거의 저는 개봉하자마자 거의 그 주에 보거든요. 올린다 손 치더라도 전국에 수백 명, 수만 명이 리뷰를 올려, 영화 리뷰를. 그러면은 당연히 밀리죠, 제가. 그리고 또 파워블로거한테 밀리고 네이버에서. 그러니까 조회 순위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저도 영화 리뷰하면 몇 페이지까지 보거든요. 그러니까 조회수는 나오는 거죠. 근데 top은 못 찍어요. 근데 나시아이가 어떻게 100까지 갔을까라는 제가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나시아이가 지금 제가 설명해야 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니아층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인피니트 워처럼 누구나 다 조커처럼 대박 상품이 아닌데 그래도 꾸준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고 꾸준하게 보는 일본 애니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너의 이름 되게 좋게 봤던 사람 저같이 지켜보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들의 일은 생각보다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리뷰를 남기지 않는 글이라는 거죠. 컨텐츠. 야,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laughs> 차별화해서 파고드는 것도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야, 이쪽, 그러니까 우리가 마케팅 이론을 따지면 세분화죠. segmentation이라고 그러죠. 타겟층을 세분화하는 거예요. 시장을. 그래서 시장을 약간은 세분화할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 오늘 그 북튜브, 그러니까 그 유튜브 하는 친구한테는 너의 그냥 컨셉 명확히 해라. 그 약간 상통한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PPT도 올려보고 딱 하는데, 결국에는 이 제가 제공하는 이 영상, 말로 하는 이 영상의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할 필요 있고, 근데 이렇게 아이덴티티를 하되 좀 더 재밌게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하루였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